서랍이 열리는 순간 그녀의 심장이 멈췄다. 삼 년 전 없어졌다던 손주의 금 돌반지가 시어머니의 서랍 깊숙이 숨겨져 있었다.
없어진 게 아니었어. 숨긴 거였어.
이천이십사 년 가을, 며느리 박미영은 시어머니 정순이와 이십 년째 함께 살고 있었다. 삼 년 전 미영의 첫 손주가 돌잔치를 했다. 친정어머니가 손주에게 선물한 금 돌반지 오백만 원 상당이었다. 그런데 돌잔치가 끝난 다음 날 반지가 사라졌다. 미영은 집 안을 뒤졌지만 찾을 수 없었다. 순이는 말했다.
청소하다가 실수로 버렸나 보다. 미안하다.
미영은 억울했지만 참았다. 친정어머니가 평생 모은 돈으로 만든 반지였는데, 그런데 오늘 순이가 병원에 간 사이 미영은 낡은 서랍을 정리하다가 그 반지를 발견했다. 휴지 사이에 숨겨진 채로 미영은 온몸이 떨렸다. 어머니는 왜 이걸 숨기실까? 그날 저녁 순이가 돌아왔을 때 미영은 반지를 내밀었다.
이게 뭡니까?
순이 얼굴이 창백해졌다. 하지만 그날 이후 균열은 시작됐다. 며칠 뒤 미영은 순이의 방을 다시 뒤졌다. 그리고 금고 안에서 또 다른 금붙이들을 발견했다. 미영의 결혼 반지, 시댁 제사 때 사용하던 은수저 세트, 심지어 미영의 친정어머니가 준 목걸이까지 모두 잃어버렸다고 했던 물건들이었다. 순이는 이십 년간 며느리의 금붙이를 하나씩 숨겨왔던 것이다. 그날 저녁 미영은 가족회의를 소집했다.
어머니, 이게 다 뭡니까? 왜 제 물건들을 숨기셨어요?
순이는 대답하지 않았다. 남편이 끼어들었다.
엄마, 대체 왜 이러셨어요?
그때 순이가 입을 열었다.
내 아내가 나를 버릴까 봐.
미영은 이해할 수 없었다.
무슨 말씀이세요?
내가 나중에 나를 요양원에 보낼까 봐. 너희 금을 가지고 있으면 날 함부로 못 보낼 거라고 생각했어.
이 집안의 진짜 비극은 이제부터였다. 미영은 그제야 순이 방에 있던 낡은 일기장을 펼쳤다. 삼 년 전 돌반지를 숨긴 날의 기록이었다.
오늘 손주 돌잔치. 미영 친정어머니가 비싼 금반지를 줬다. 미영이 그 어머니를 더 좋아하는 것 같다. 나는 버려질까 봐 무섭다.
그동안 우리가 알던 사실은 시어머니가 탐욕으로 금을 훔쳤다는 것이었다. 하지만 진실은 시어머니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보험으로 금을 숨겼다는 것이었다. 그래서 이전 장면들의 의미는 탐욕이 아닌 노인의 두려움으로 바뀐다. 미영은 일기장을 안고 순이 앞에 무릎을 꿇었다.
어머니, 전 절대 어머니를 버리지 않아요.
순이는 이십 년간 숨긴 금붙이들을 하나씩 꺼냈다. 떨리는 손으로 모두가 숨겨온 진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. 당신이라면 이 두려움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?